s 수한 피와 s h 한피 타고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강자가 y 자를 지배하는 r 당연한 거야 지한하야지와하배 자와 지타받는자구나 어쩔 수 없어 쩔자없에있 자리에 있가 지배자 감각들 때문에 연구에 집중할 수가 없어 필요한 감각들에만 집중해 보고 싶은니까 듣고 싶은니 나머지 지금 별이 이렇게 나와 우리는 일 존재했죠. 우리가 보지 못 음. 필요하다면 다른 감각들도 알려줄 수 있죠. 필요없죠. 인간의 감각이 그리울 뿐이 아요병원 보는 거니까 알아. 우리가 알려줄게. 여러분, 고통이 되겠습 Nei 제가 K에 대한 연구를 발표한 이토키오시입니다. 새로운 피가 맞습니다. 인간의 유한성을 극복해낼 위대한 발견이죠. 뭐, 이론상으로는 가능합니다. 영원한 삶도. 손상된 세포를 깨끗하게 재생시키는 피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아니요. 실제 살아있는 사람에게서 출출했습니다. 변이 인자를 가진 특별한 존재죠. 궁금하신 사항은 추후에 공개를 해드리죠. 완성된 혈액 샘플을 포함해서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라서요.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겠네요. 네, 그럼. 잘해 왔어？돈 따윈 필요 없이 그런데 왜나직지도들지 못할까？오래전 사라질 의 사가 있 지？그 의등을잡아보것되기 애쓴 적 인데, 자 로에 빠진 건 내가 놓친 건그는 알고 있 을까？나 는 아니 구나, 아래긴가 생 아, 만 하다 우리가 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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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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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팠겠네 우리 아줌 거처를 옮기려 옮기면은... 했는데 괜찮아 우리 아줌제 연구를요? 물론입니다 제 연구가 제국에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헌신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늘 이런 기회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제가 의사가 패 이유이기도 하고요 저 저, 저, 잠시만요! 그, 며칠만 말미를 주십시오. 제가 모든 걸 준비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